이 외교안보의 위기가 있을 때나 큰 사안이 있으면 결집 효과가 있습니다.
음, 네.
여론조사상 결집 효과라고 얘기하는데 그, 그럴 때일수록 리더를 중심으로 뭉치는 경향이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국내 어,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악재들이 한두 개 터졌지 않습니까?
네.
김기식, 뭐 드루킹 뭐 이런 것들이 터졌는데 여전히 대통령 지지도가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.
드루킹. 네.
첫 번째는 그 보수 세력에 대한 실망감이 여전히 크고 그렇기 때문에 불신이 크기 때문에 대통령이 대통령을 믿어줘야 한다, 대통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, 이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고요.
그렇죠.
그래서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결집 효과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남북관계에 굉장히 중대한 전환을 앞두고 있는데 이 시기에는 대통령을 좀 대통령의 힘을 모아주고 뭔가 지지해줘야 한다.
네. 음. 음흠.
대통령이 그 문제를 잘 풀어갈 수 있도록 힘을 좀 모아줘야 한다.
네. 예, 예.
이런 심리가 밑바닥에 형성된 거 아닌가.
예. 음.
저는 이렇게 좀 그동안에 좀 이렇게 그 의견이 좀 잘 안 맞았던 그 당사자들도 껴안고 뭔가 어 함께 이 문제를 풀어가겠다라는 의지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들이 어 마음들이 좀 모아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음흠. 음흠. 네.